준수 씨는 뭘 제일 잘해요?
공부 빼고 다 잘해요.
30초 자기 PR.
저도 공부 빼고 다 잘해요. 공부 빼고. 예. 근데 공부도 그렇게 못하는 건 아닌데요.
뭐라고?
공부 빼고 다 잘해요. 공부 빼고 다 잘해요.
공부 빼고 다 잘해요.
뭐 빼고? 공부. 공부 빼고 다 잘해요? 준수 씨는 뭘 제일 잘해요? 공부 빼고 다 잘해요.
죄송한데 저 발음은 정확한 편이거든요.
<laughs> 방금 제가, 죄송해요. 방금 제가 꼬였어요.
목소리가 좋아.
방금 제가 꼬였고, 방금 제가 꼬였고, 이제 허그.
갑자기 공부 빼고 좀. 예, 오케이.
너의 작은 서랍 속에 일기장이 되고 싶어.
허그 오케이. 너의 작은 손.
였고,
하지마! 그러니까 계속 좋아하잖아요. 계속해.
이제 형이 솔로곡이 나왔어.
It's been like beautiful thing.
아, 내 솔로곡.
톤이.
It's feel like beautiful thing. 세 번째, 퓨. 내가 이제 퓨.
형 이제 뮤지컬을 시작했어.
뭘?
뮤지컬을 시작했어요, 이제.
오케이, 뮤지컬.
한 여잘 사랑하는 두 남자의.
한 여자를 사랑하는 두 남자의.
이렇게 됐고.
이건 나쁘지 않았어.
잘하네. 그러면서 이제, 예, 다시 과거로 한번 갔다 오면 이제 일본에서 오랜만에 왔을 때 인터뷰할 때 안녕하세요.
잘한다. 그런 것도 있어요? 예.
아, 오래만이다? 아, 오랜만입니다. 김준수입니다. 예.
되게 오랜만입니다.
감사합니다. Yes.
뭐 비슷하고 안 비슷하고는 이제 관객 여러분들이 뭐 판단할 얘기인데 그래도 저에 대해서 뭐 이렇게 많이 알아주시니까 감사하네요.
성덕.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Yes.